嬉しそうに笑うその横顔をずっと見ていたいと思った。きっと二人はどこかでお互いを思って話し合えずにいることがあったの。
구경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침 먹으러 가요. 라점.
아죠. 저희 오늘 분명히 한 일곱 시 반에 알람 맞춰놓고 <laughs> 아홉 시 반에 일어났어.
나 진짜 하나도 못 들었어.
그지?
진짜로.
나 계속 끄면서 잤어. 나 내게 울렸으니까.
응.
근데 남편한테 이제 영상통화가 와서 그때 제대로 깼는데 아점 먹으러 가는데 너무 추워서 옷도리까지 한 모습.
아니야, 등은 그래도 뜨뜻하다.
어, 햇빛은 좋은데 햇빛은 진짜 좋아.
나름. 네 시부터 춥지 않을까 예상. 어.
그니까.
맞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알아들을 나도 다행이지.
어.
정도는.
みたいなやついないしさ。店に置いて。
その後反省して動きはずっと不定にしたから。
散歩代わり。
昨日銀行行って散歩して。
진짜 일본어로만 써있는 데가 많으니까. 감사합니다.
재밌다. 왜? 나 더 할래. 나 재밌다.
어, 나 잘 찍어줄 수 있지?
어, 잘 찍어줄 수 있고.
아니, 막 그런 거 있잖아.
뭐? 걸어, 빨리 걸어.
어. 모양이 진짜 신기하다. 나팔처럼. 진짜 지.
그러네.
와, 오늘 해는 진짜 뜨겁다.
그니까 엄청 뜨거운데?
어. 아, 예뻐.
진짜 예쁘다.
근데 저 길 진짜 예쁜데 한번 갈래? 저 길이 진짜 예쁘긴 해.
좋아, 좋아, 좋아.
저쪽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 여기로 들어서 가고.
가자, 가자.
와, 이쁘다, 오늘 뭔가 너무. 그래?
찍고 있었어.
이렇게 가야겠구나.
잖아.
맞아.
근데 난 이거 보고 너무 나
내려다보고 하면은 또 뭐 예쁘긴 하겠다.
그래서 그만큼 얼마나 여행객이랑 사람이 많겠어.
우리 근데 지금 어디가, 어디 가는지 여기다가 한 번, 한 번만.
우리? 어, 우리 지금 와인 사러 가요.
<laughs> 아, 와인 사러 간대요.
아, 몰랐지, 언니도.
어, 가이드가 얘기를 잘 안 해줘요. <laughs> 그냥 절 아무데나 끌고 다니는 중이에요.
아니, 언니 새벽 세 시 반에 연락이 왔는데 복희가 이러고 있다는 내랑
어, 기요미즈데라 그래, 그거. 그거 가보려고. 온통 애기 거밖에 없는 엄마. 엄마의 쇼핑 목록. 어. 그래서 오늘 사서 나왔고요.
쇼핑하러 가야 되네. 여기까지만 찍어줘. 어. 나 이렇게 여기 여기.
얼굴 안 가려야 된다.
알았어. 어, 언니 좋아하게 생겼어. 빨간 거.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지금이야, 찍어. 너무 예쁘게. 막 그랬어. 날씨랑 너무 잘 어울려.
저기 언니 좋아하는 강아지 있다.
드디어 찾았어. 이거 진짜 마셔봐. 진짜 맛있어.
아.
아, 여기가 빙스, 빙. 나는 아이스 아메로스 싱글 오리진. 저기 줄을 갑시다. 근데 우리나라도 엠엠씨 쪽 가면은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하잖아.
응.
한복 입고 그런 건가 봐.
신기하다. 어, 철조망 안 보이는 이쪽? 이쪽? 철조망이 어딨어? 아. 예쁘다.
아, 건너가야 되는구나.
좀 보세요. 첫 벚꽃을 봤어요. 그리고 또 대박이고 건너편에 쓰레기통 있어. 저봐.
진짜?
찍고 있어 봐.
행운의 벚꽃이네, 진짜.
오. 귀여운 걸 많이 파네. 함바그 먹자, 함바그.
근데 너무 잘 맞는데?
음.
저도
이건 뭐야? 햄같이?
음, 맛있어.
같은 거야?
좀 다른 것도 먹어봐봐.
아, 그래?
진짜 가끔 진짜 서울 살고 싶고 서울 살아야겠다 생각 드는데,
이거 올려서 같이 먹어, 하나야?
응, 언니 먹어.
응.
딱이야.
먹어야겠다, 그치?
응. 언니 노른자랑 해서 먹어.
응.
응. 택시 잡을 때 위기였어.
어.
내 에너지 완전.
아. 우리의 여행 기념템. 귀여워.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Good. 그니까. 뭐 있나 봐.
구글 믿으면 언니 안 될 것 같아.
아, 진짜 어떡해. 왜 이렇게 왜 닫는 거야? 우와.
네.
다시? 와. 생각해도.
진짜 어이없어.
약간 미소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진짜 맛있어.
그래? 음. 아, 이거는 막 나눠 먹을 정도의 그게 나오진 않네. 그지? 나눠 먹을 정도의 그게 나오진 않아.
뭐가?
뭔가 약간 나눠 먹을 만큼의 약간.
음, 이거 그냥 그냥 생선 같아.
엄마, 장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청고살이라고 제주도에서 가끔 보내주거든?
음. 음.
맛있어.
다리가 발이 안 아프. 어? 우리 거울 있는 데로 왔다.
응.
お互いを思って甘えられずにいるような気がした。でも私はここにいる。ずっとこれからもだから手と手をつないでて。
음, 맛있지?
음, 괜찮지. 방금
응.
얼음 푸딩이 있는 것 같아.
응.
진짜 잘
나도.
근데
그래, 언니 나 있을 때 근데 계속 샌드 같지 않아?